것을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자, 오늘 저의, 제가 앞서서 셀럽데이라고 했잖아요. 오늘 일 차 집회에서 또 어마무시한 셀럽 두 분이 오셨습니다. 어, 저희 케이비에스 새노조의 승리를 또 음으로 양으로 또 온몸으로 응원하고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지금 뭐 이분 방송이 난리가 났죠. 어, 이미 팟캐스트로 그 진가를 발휘하고 역대급 청취율을 자랑하는 라디오 아침 시사 프로그램 뉴스공장의 진행자 김어준 딴지일보 총수, 그리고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민환 기자, 고품격 시사주간지 시사인의 주진우 기자 두 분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크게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주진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만에 왔어요?
저는 케이비에스에 와본 적이 거의 없어요. 케이비에스가 정상으로 돌아갈 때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거든요.
잘했네.
아, 주진우, 여기는 패버리고 싶은 아나운서 없어?
아니, 많은데요. 잘 몰라요, 사실. 사실 잘 몰라요. 죄송하게. 광룡아, 너는 안다. 내가. 케이비에스에 빛나는 아나운서들, 특별히 그 스포츠국의 아나운서들이 굉장히 훌륭하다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재우. 다 있네. 다 있네. 텔레비전에 안 봐서 없는 줄 알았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 엠비씨 파업 현장에 가서 주진우 기자가, 예, 김성주 아나운서를 패버리고 싶다고.
그 얘기 하지 마. 또 그 얘기만 나와.
정말 무식한 놈이에요. 예, 보시다시피 굉장히 보기에도 무식한데 실제로도 무식하고요.
아니, 그, 그거는 그때 이제 엠비씨 파업하는데
어, 자세히 듣고 싶지 않아요. 그만. 이쪽은 무식하고 저는, 어, 야매입니다. 야매. 예. 저희 같은 마이너들은 이렇게 케이비에스 같은 정통이 망가져야 먹고 살 수 있거든요. 그동안 잘 먹고 잘 살았거든요. 근데 점점, 어, 곧 정상화된다고 해서 우리 그 생존, 생존권을 위협받아가지고 저희가 급히 찾아와서 저지해야 한다.
걱정이죠. 국권이 파업에 나서달라.
방통위나 이 경영진의 말에 믿지 말고 끝까지 파업을 접지 마시고.
그러니까 정권을 신뢰하지 마세요. 어? <laughs> 계속 파업해 주셔야 되는데 그거 끝난다고 해가지고, 예. 어떻게 하면 계속 그 망가질 수 있는지 비법을 전수해 드리려고. 그 케이비에스는 파업하는지 사람들이 모릅니다. 왜 모르, 왜 모르냐? 어, 엠비씨 뉴스는 쓸 때가 있었어요. 그날 너무 기분이 좋다거나 내가 너무 업됐다. 아, 마음의 평정을 찾을 필요가 있다. 그럴 때 엠비씨 뉴스를 틀면 막 열이 받으면서 마음이 가라앉아요. 쓸 때가 있었습니다. 지난 구 년, 어, 지난 구 년 동안. 아, 내가 조증인가? 이럴 때 엠비씨 뉴스를 틀면 즉시 화가 나면서 쓸 때가 있었어요. 근데 케이비에스 뉴스는, 어, 사람들이 망가진지 모릅니다. 아예. 케이비에스 뉴스는 이게 화를 내라는 건지 화를 내지 말라는 건지, 어, 사람들이 차분하게 이게 뉴스가 아니구나. 어, 그렇게 뉴스가 뉴스가 아닌 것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술이 케이비에스 뉴스. 그렇죠. 항상 물타기의 대가.
아니, 있으나 마나 있고요.
예?
사실
너무 잔인한 얘기 아니야? <laughs> 응?
나 원래 무식하잖아. 스무 꼭지 중에 왜 이 뉴스가 배치돼야 되지? 그런, 왜 이게 필요하지? 난 궁금하지도 않고 이게 맞지도 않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뉴스가 망가진지 몰랐어요. 그냥 떠났을 뿐. 네. 존재감도 없었고, 그 엠비씨는 쓸 때가 있었는데 케이비에스 뉴스는 쓸 때조차 없었어요.
그것도 쓸데라고 말하면 안 되지.
네. 망가진 줄도 모르고 관심도 없어지고, 이렇게 거대한 우리나라에서 최고 큰 방송 네트워크가, 네트워크가 존재감이 사라져버린 거죠. 네. 그래서 뉴스가 있는지 몰랐기 때문에 망가진 줄도 모르고 지금 파업한 줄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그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계속. <laughs> 그렇게 하면 우리가 먹고 살 수가 있는데 큰일 났어요, 이제. 예? 어, 계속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는데, 근데 제가 엠비씨 뉴스를 이제 다시 시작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한 구 년, 십 년 쉬고 나서 돌아와서 하니까, 어, 금방 폼을 찾지를 못하더라고요. 예. 너도 말 좀 해봐. 아, 유식한 새끼.
여기서 왜 엠비씨 얘기를 하고 지랄이야.
아, 유식해요, 진짜. 부끄러워 죽겠어요, 저는. 예.
내가 부끄럽지 진짜. 어우 더럽게 진짜.
근데 저희는 이제 뭔가 귀빈으로 초대받았을 거라고 생각했으나 알고 봤더니 잠시 후에 오늘 정우성 씨 바람잡이.
네.
정우성 나오니까 처음으로 박수 치셨어요. 제가 담아두겠어요. 네.
정우성 씨 바람잡이로 왔다는 걸 좀 전에 깨달았어요. 그래서, 어, 길게 말씀드릴 건 없고요. 어, 이제, 이제 곧 정상화 될 테니까, 그, 화낼 때 화낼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네, 화, 화내야 할 때, 기쁠 때, 어, 기쁠, 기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박수 쳐야 할 뉴스에 박수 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지금까지는 진짜 비겁한 뉴스였잖아요. 네. 모든 걸 물타서 묻어버리고, 다룰 것도 안 다루고. 그래서 잊혀져 버렸어요. 케이비에스 뉴스가 존재한다는 걸. 틀어놔도 화도 안 나고 기쁘지도 않고 아무렇지도 않고. 네.
본 적이 없어요. 다, 다.
나는 본, 일부러 본 적이 있어. 저기 정상화 되면 나 저리로 가야지 그러고. 그렇게, 어, 국민들이 뉴스를 일부러 찾아 들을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요. 그렇게 정상화되고 나면 저희도 좀 불러주세요. 네. 네. 뭘 불러? 아니, 여기 방송국 큰 거 두 개나 되잖아. 라디오도 자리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laughs> 불러주시고, 어, 주진우도 제가 알기로는 엠비씨하고 뭐 한다고 들었어요. 네. 한다고 들었는데 잘 될 리가 있습니까?
아니, 왜 여기 와서 다른, 다른 데 나가는 걸까지 그래?
네. 티비에스, 제가 그, 정찬현 사장님과 함께 티비에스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 딴 데서 더 많이 좀 더 갑니다, 바로.
네. 저한테 저기 방송국에서 섭외가 정상화됐는데 방송국에서 섭외가 계속 오고 있는데 아침 라디오 김어준 시간에 좀 들어가 달라고. 네.
서로를 또 뜯어가지고 이간질 시키려고, 예.
아니, 지금까지는 제가 그냥 아유 그래도 미워도 형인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부로 적극 고려하겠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그 자리 맡겨있다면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같이 죽어보자 이 인간아.
근데 지금은 이렇게 여기 찾아온 사람들이 없으니까 박수치고 그러지, 정상화되면 우리 안 쳐다봐?
어, 알고 있어요. 저희가 어, 구 년 전인가 저기 가끔 라디오에 이렇게 라디오 때문에 저기 스튜디오에 와서 했는데 어떻게 가차없이 잘렸는지 저 잘 기억하고 있어요. 네. 어떤 피디가 어떤 라인으로 제가 뒷조사를 해봤더니 국정원 누가 움직였다는 것도 잘 알고 있는데 그건 묻어두고 가겠습니다. 어, 똑바로 하십시오. 안 그러면 저희 바로 이름 저격하겠습니다. 저, 정성을 다하는 국민의 방송인데 저는 국민의 방송하면 기억나는 사람이 민경욱밖에 없어요.
그래서 난 윤창중.
윤창중.
케이비에스 기자 출신 아닙니까? 기자 한 적 없어요? 프로필에 보면 기자라고 써있던데 왜 숨기려고 그러는 거예요?
네.
<laughs>
어, 민경욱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 더 생각하자 보면 김인규, 조금 더 생각하자 보면 우리 전영. 어떤 선배들이 케이비에스에서 언론과 어, 기자 정신을 가지고 뛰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사실 십 년 전만 해도, 십 년 전만 해도 뉴스를 보면, 케이비에스 뉴스 보면 계속 화나고 그랬어요. 너무 잘해서. 똑똑하고 잘생긴 기자들이 리포트도 잘하고 탐사 프로그램 너무 잘해서 매일 물을 먹는 기분으로 보곤 했었는데, 지금은 그분들이 다른 데 유배 가시고 대부분
아니, 이 비밀인데 케이비에스 모 피디한테 연락이 온 적이 있어요. 연락이 와가지고 최순실, 최순실 게이트 초기에 연락이 왔습니다.
뭐 해달라고.
연락이 와서 어, 탐사를 하려고 그러는데 구 년간 쉬었더니 지금 어디서부터 찾아야 될지 모르겠다고, 최순실. 어, 그러니까 탐사 프로그램을 하던 분이었는데 구 년 동안 쉬었다가 다시 이제 최순실 게이트 터지니까 이제 뭘 찾아보려고 하는데 어디서부터 찾아봐야 될지 네트워크가 하나도 없다고 그렇게 연락이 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 얼마나 기뻤던지. 망가져 있구나. 계속 망가져라. <laughs>
저도 그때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 그분 지금 보직이고 굉장히 핵심이었어요.
네.
근데 그분이 전화 와가지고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고 마구 굴러가고 있는데 중간쯤 지났을 때 얘기 물어보더라고요. 최순실이 실세는 맞아? 이렇게. 아니 보도국 간부인데.
어, 어디 가서 누구 만나야 하냐고. 절대 안 가르쳐줬죠. 어, 그, 그렇게 철저히 망가진 채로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어, 정상화 머지 않았다고 하니까 걱정이 크고요. 네. <laughs> 어, 정상화 되면 저희도 꼭 찾아주시고, 그때 가면 부르지도 않을 테지만, 그때 만약에 부르면 저희가 와서, 어, 방송 프로그램 하나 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저기 저도 파업을 해봤고요. 파업을 할 때 저는 파업을 하니까 즐거웠어요. 회사 안 나가도 되고 기사 안 써도 되고. 그런데 어, 월급도 안 주고 그리고 할 일도 없고 해야 되는데 그 자리에 못 가니까 굉장히 어, 한쪽에 진짜 자괴감 느끼잖아요. 나중에 이렇게 아, 나는 즐거워 재밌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흰머리가 이렇게 났더라고요. 그때 나기 시작했는데 어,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지 제가 조금은 헤아릴 수 있습니다.
어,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는데 조급해하지 말고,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어, 그리고는 이제 다 잘 될 거니까 다 바뀔 거예요. 고대영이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나가라 그러면 되지 않습니까? 조만간 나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 천천히, 그리고는 그 이제 예전에 그 모습을 찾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서두르지 않았으면 합니다.
하여튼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반인들 시청자의 관점에서는 케이비에스가 참 비겁했어요. 뉴스가. 뉴스가 비겁했었으니까 엠비씨는 쓸 때라도 있었다니까요. 비겁했었기 때문에 어, 살아있는 뉴스를 만들어주세요. 그럼 사람들 돌아옵니다. 금방. 화낼 때 화낼 수 있고 기쁠 때 기뻐할 수 있고 어떨 때 벌떡 일어나서 박수 칠 수도 있고 그런 뉴스 만들어주세요. 그전에는 화를 내라는 건지 씨발 이거 <laughs> 어, 뉴스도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잊혀졌는데 그래서 파업하는지도 몰라요. 예. 어, 마지막으로 어, 할 말이 있어?
어, 저는 지금 여러분들은 이 차디찬 땅바닥에 앉아 있는데, 아, 여러분들의 희생과 여러분들의 이런 노고를 딛고, 딛고 마이크를 잡고 있거나 보직에 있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네, 시킨 게 잘못이지.
가서 철저하게 응징해주고 마이크 뺏고 이 사람이 부역했다는 걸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정 어려우면 저한테 일러주세요. 제가 욕은 시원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옛날에 케이비에스 진짜 부러웠거든요. 그 막강한 네트워크하고 전 세계 망하고 나도 저런 네트워크가 있으면 좋겠다. 그런 굉장히 부러워했어요. 지난 구 년 동안은 우스웠어요, 정말. 저렇게 거대한 힘을 가지고 어떻게 아무 존재감 없이 어, 다시 돌아와서 거대한 힘을 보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네, 아니 지금 또 바람 잡으신 김에 <laughs> 아주 저희 어, 또 두 분 팬도 많고 저, 사실 지난번에 저수지 게임 개봉했을 때 몇 구, 몇몇 구역에서 단체 관람했을 때 시간이 참 모자라서 또 많은 말씀 못 들어봤었거든요. 그때 굉장히 아쉽다 해서 다음번에 오실 때는 시간 더 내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기억을 못 하시네요.
저희 비싸요.
<laughs> 네. 그래서 또 좀 이렇게 뭐 질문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고 또 사진 찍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사진은 괜찮아요. 어,
제가 여기 올 때 굉장히 남자들하고 칙칙해가지고요. 예. 사진 찍는 거는 남자는 안 하려고요.
아니, 그때도 저는 사진을 못 찍었어요. 여성분들하고만 찍었는데 어떻게 조합원 몇 분의 좀 뭐 질문이나 이런 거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 어떻습니까? 시간 괜찮으세요?
질문 몇 개 괜찮습니다.
네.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궁금하시거나 팬들이 많으실 텐데.
질문 받, 그, 글쎄, 개인적으로 보면 저 이혼, 저는 이혼했습니다, 참고로.
멍석 깔아드리니까. <laughs> 아, 네. 저희 이세희 선배. 예.
에스비에스 블랙하우스 정규 편성 됩니까?
아, 예. 삼 주차에 됩니다.
케이비에스 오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콜하면 에스비에스 버리고 오실 수 있어요?
예. 예.
우리가 더 시스템이 좋아요.
예. 조용히 말씀하시죠, 뒤에서 나중에.
참고로 종수는 돈 십만 원만 더 주면 무조건 옵니다.
눈 반짝이시는 분들 많은 것 같은데 또 한 분 또 뭐 말씀하실 분 없으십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이혼했습니다.
네. 아, 뭐 생각보다 좀 부끄러워서 이렇게 질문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궁금할 게 별로 없잖아요, 저희한테 사실. 딱히.
이따가 또 저기 앞에서 사, 사, 어, 조합원분들이 사진 찍어달라면 사진 찍어주실 수 있으시죠?
사진 정우성 씨하고 찍으세요.
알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저희 응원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두 분께 여러분 큰 박수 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오늘 셀럽
때가 있었습니다. 지난 사 년, 어, 지난 구 년 동안. 아, 내가 조증인가? 이럴 때 엠비씨 뉴스를 틀면 즉시 화가 나면서 쓸 때가 있었어요. 근데 케이비에스 뉴스는, 어, 사람들이 망가진지 모릅니다. 아예. 케이비에스 뉴스는 이게 화를 내라는 건지 화를 내지 말라는 건지, 어, 사람들이 차분하게 이게 뉴스가 아니구나. 어, 그렇게 뉴스가 뉴스가 아닌 것으로 변화시키는 놀라운 기술이 케이비에스 뉴스. 그렇죠. 항상 물타기의 대가.
아니, 있으나 마나 했고요.
예?
사실
너무 잔인한 얘기 아니야? <laughs> 응?
나 원래 무식하잖아. 스무 꼭지 중에 왜 이 뉴스가 배치돼야 되지? 그런, 왜 이게 필요하지? 난 궁금하지도 않고 이게 맞지도 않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뉴스가 망가진지 몰랐어요. 그냥 떠났을 뿐. 네. 존재감도 없었고, 엠비씨는 쓸 때가 있었는데 케이비에스 뉴스는 쓸 때조차 없었어요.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자, 오늘 저의, 제가 앞서서 셀럽데이라고 했잖아요. 오늘 일 차 집회에서 또 어마무시한 셀럽 두 분이 오셨습니다. 어, 저희 케이비에스 새노조의 승리를 또 음으로 양으로 또 온몸으로 응원하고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지금 뭐 이분 방송이 난리가 났죠. 어, 이미 팟캐스트로 그 진가를 발휘하고 역대급 청취율을 자랑하는 라디오 아침 시사 프로그램 뉴스공장의 진행자 김어준 딴지일보 총수, 그리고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민환 기자, 고품격 시사주간지 시사인의 주진우 기자 두 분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크게 환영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주진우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만에 왔어요?
저는 케이비에스에 와본 적이 거의 없어요. 케이비에스가 정상으로 돌아갈 정통이 망가져야 먹고 살 수 있거든요. 그동안 잘 먹고 잘 살았거든요. 근데 점점, 어, 곧 정상화된다고 해서 우리 그 생존, 생존권을 위협받아가지고 저희가 급히 찾아와서 저지해야 한다.
걱정이죠. 굳건히 파업에 나서달라. 방통위나 이 경영진의 말에 믿지 말고 끝까지 파업을 접지 마시고.
그러니까 정권을 신뢰하지 마세요. 어? 계속 파업해 주셔야 되는데 곧 끝난다고 해가지고, 예. 어떻게 하면 계속 그 망가질 수 있는지 비법을 전수해 드리려고. 그 케이비에스는 파업한지 사람들이 모릅니다. 왜 모르, 왜 모르냐? 어, 엠비씨 뉴스는 쓸 때가 있었어요. 그날 너무 기분이 좋다거나 내가 너무 업됐다. 아, 마음의 평정을 찾을 필요가 있다. 그럴 때 엠비씨 뉴스를 틀면 막 열이 받으면서 마음이 가라앉아요. 쓸 때는 저를 쳐다보지도 않았거든요.
잘했네.
아, 주진우, 여기는 패버리고 싶은 아나운서 없어?
아니, 많은데요. 잘 몰라요, 사실. 사실 잘 몰라요. 죄송하게. 강경화 너는 안다, 내가. 케이비에스에 빛나는 아나운서들, 특별히 그 스포츠국의 아나운서들이 굉장히 훌륭하다는 건 잘 알고 있습니다. 이재우. 다 있네. 다 있네. 텔레비전에 안 봐서 없는 줄 알았어요. 네. 반갑습니다.
네. 그 엠비씨 파업 현장에 가서 주진우 기자가, 예, 김성주 아나운서를 패버리고 싶다고.
아니, 그 얘기 하지 마. 또 그 얘기만 나와.
정말 무식한 놈이에요. 내가 보시다시피 굉장히 보기에도 무식한데 실제로도 무식하고요.
아니, 그, 그거는 그때 이제 엠비씨 파업하는데
어, 자세히 듣고 싶지 않아요. 그만. 이쪽은 무식하고 저는, 어, 야매입니다. 야매. 예. 저희 같은 마이너들은 이렇게 케이비에스 같은, 예.
그것도 쓸데라고 말하면 안 되죠.
망가진 줄도 모르고 관심도 없어지고, 이렇게 거대한 우리나라에서 최고 큰 방송 네트워크가, 네트워크가 존재감이 사라져버린 거죠. 예. 그래서 뉴스가 있는지 몰랐기 때문에 망가진 줄도 모르고 지금 파업한 줄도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예. 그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계속.
그렇게 하면 우리가 먹고 살 수가 있는데 큰일 났어요, 이제. 예? 어, 계속 그렇게 해주시길 바라는데, 근데 제가 엠비씨 뉴스를 이제 다시 시작했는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한 구 년, 십 년 쉬고 나서 돌아와서 하니까, 어, 금방 폼을 찾지를 못하더라고요. 예. 너도 말 좀 해봐. 아, 유식한 새끼.
여기서 왜 엠비씨 얘기를 하고 지랄이야.
아, 유식해요, 진짜. 부끄러워 죽겠어요, 저는. 예.
내가 부끄럽지 진짜. 아우 더럽게 진짜.
근데 저희는 이제